세차의 완성은 휠과 타이어거든요. 다른 도장면이나 이런 것들은 세차를 하면 다 반짝반짝 하는데 닦기 힘든 휠과 그리고 제일 닦기 힘든 이 타이어의 갈변이거든요. 갈변 같은 경우에는 타이어를 이제 생산할 때 갈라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첨가되어 있는 오존 분해 방지제가 타이어 고무에서 조금 조금씩 나오면서 브레이크 분진과 이제 그 도로 환경에 있는 오염물질과 같이 만나면서 타이어의 갈변이 가속화가 되는 거죠. 다른 제품들도 많습니다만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이제 특징이 어, 이 트리거가 이제 거품 타입과 그리고 또 스프레이 타입으로 이제 변환을 하면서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일반적으로 화학 케미칼들은 제일 중요한 게 첫 번째가 온도에 민감합니다. 온도에 민감하기 때문에 어, 휠의 온도 또는 이 주행하고 왔을 때 이 디스크의 온도가 너무 뜨거웠을 때는 웬만하면은 휠 타이어 세정을 거의 마지막 공정으로 밀어주는 게 좋고요. 딱 세 가지만 지켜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너무 뜨겁지 않을 때 작업을 해주셔야 되고, 두 번째, 어, 뿌릴 때 충분히 뿌리고 나서 이, 삼 분 이상 방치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헹궈주는 과정에서는 충분히 잔여 약제가 남지 않게끔 꼼꼼하게 잘 헹궈준다. 요 딱 세 가지만 지키시면은 어떠한 케미칼이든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한 거죠. 일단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는 이제 폼 트리거 타입으로 뚜껑을 닫은 상태에서 바로 타이어에 뿌려볼게요. 뿌림과 동시에 바로 이렇게 갈변 제거되는 것들이 누렇게 변하는 것들이 이제 보이시죠? 그리고 이렇게 뿌리다 보면은 얼마 쓰지도 않았는데 세제가 너무 많이 줄어드는 게 보일 거예요. 보통 이제 요 한 용기 하나 정도에 한 사 회에서 오 회 정도 타이어 전체 세정이 가능한데, 만약에 지금처럼 소모량이 너무 많다 싶을 때는 트리거를 여셔갖고 휠은 제가 스프레이 타입으로 한번 도포를 해볼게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여덟, 아홉, 열 번 정도면 충분하세요. 요 정도로 이제 도포를 해주고 반응하는 시간을 기다리시는데 이, 삼 분 이상 너무 오래 방치하지 마세요. 그리고 보통 네 바퀴를 뿌림과 동시에 바로 헹궈주는 걸 진행하셔도 되고, 만약에 어, 휠 타이어가 너무 더럽다 싶을 때는 어, 필요한 브러쉬들이 보통 타이어 표면은 요런데 볼트캡 닦는 거와 이제 스포크 안에나 이제 브러, 안쪽에 이제 브러쉬가 필요할 때는 요런 제품으로 brushing을 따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일단은 처음이니까 바로 헹궈 볼게요.
지금처럼 보시면은 어, 타이어가 이제 아까는 갈변이 원체 심한 상태라서 이렇게 문지르면 아마 어, 약간의 이제 오염물들이 나오긴 하는데 거의 제거가 된 걸 볼 수가 있죠. 묻어나는 것들이 없이 지금처럼 깨끗하게도 나오는데, 만약에 나는 좀 더 완벽한 갈변 제거를 원한다, 그럼 애시당초부터 음, 브러쉬로 작업해 주시는 게 좋아요. 지금처럼 이제 핸들이 이렇게 짧은 브러쉬에다가 브러쉬를 충분히 이제 적셔주시고 이렇게 하면은 어, 한 번의 작업으로 이제 제거가 더 가능한 거죠. 아까 손에는 안 묻어났는데 헹구고 나서 문질러 주니까 다시 한번 또 갈변이 나오죠. 한 번 더 제거를 해주게 되면은 어, 타이어가 훨씬 더 검정색으로 매트한 블랙으로 보일 겁니다. 보면은 약간 이렇게 뽀득뽀득거리면서 오염물이 이렇게 전혀 안 묻어나죠. 완벽하게 이제 갈변 제거가 된 거죠. 지금처럼 깨끗한 상태로 유지를 하고 싶다면은 타이어 광택 보호제 같은 제품들을 별도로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타이어를 이 컨디션 상태로 좀 더 오래 깨끗하게 탈 수가 있는 거죠.